연방 센서스국의 인구조사 설문지에 시민권자인지 여부를 묻는 질문을 추가하는 것을 두고 그동안 찬반 논란이 많았습니다. 시민권 문항이 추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내년 실시되는 이천이십 년 연방 센서스 인구조사에서 시민권 여부를 묻는 문항이 추가될 전망입니다. 연방대법원에서 진행된 소송 구두심리에서 찬성하는 대법관들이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대법관들의 찬성과 반대 입장은 정치 성향에 따라 뚜렷하게 엇갈렸습니다. 전체 아홉 명의 대법관 가운데 다섯 명의 보수 성향 대법관들은 시민권 문항 추가를 지지했습니다. 인구조사에서 시민권 보유 여부를 묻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네 명의 진보 성향 대법관들은 반대했습니다. 시민권 문항 추가는 헌법에 위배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많은 이민자들이 센서스 인구조사 참여를 더욱 꺼려하게 될 것이라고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시민권 문항 추가 여부에 대한 연방대법원의 최종 판결은 오는 유월 말 이전에 나올 전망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